그분이 누구신지, 무슨 일을 하셨는지 눈앞에서 다 봤어. 분명히 다 봤다고.
그래. 눈먼 사람을 눈뜨게 하시고 앉은뱅이를 일어서게 하시고 귀신 들린 자도 낫고 심지어는 죽은 사람도 살리셨지.
그렇게 모든 걸 보고 들은 우리 중 단 한 사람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하지 못했어.
맞아. 우리 모두 예수님을 배신했어.
아무리 떨치려고 해도 잘 안 되네. 내가 예수님을 부인하다니. 그것도 세 번이나. 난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자신했는데.
나도 할 말이 없어. 예수님이 잡히실 때 나도 너무 무서워서 도망쳤는데 뭘.
우리 예수님 정말 아무 잘못도 없으셨는데. 예수님.
정말 기분이 아주 상쾌하구만. 아, 눈에 가시 같은 예수가 죽고 없으니 세상이 다 조용하구만. <laughs> 뭐? 하나님의 아들? 채, 말을 해뒀겠지?
예, 대제사장님. 이 예수의 무덤 근처에는 개미 한 마리도 얼씬 못하게 하라고 제가 신신당부를 하고 왔습니다.
네. 그래, 아주 잘했다. 뭐? 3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고? 허허, 미쳐도 정말 보통 미친 게 아니야. 아니, 자기가 정말 하나님인 줄 아나 보지? 허허허, 참말로. 아무튼 이제 예수도 죽고 다 끝났으니 두 다리 쭉 뻗고 잠이나 자야겠다. 그래, 수고해.
아, 나 참. 아니, 다시 살아난다는 그 말을 믿지도 않는다면서 도대체 이 무덤은 왜 지키라는 거야? 다시 살아날까 봐 무서운가 보지. 에이, 어머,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 반가워요. 저는 말고라고 해요. 방금 저쪽으로 나간 대제사장님의 시종이죠. 사실 저는 예수님이 붙잡히실 때 바로 코앞에서 예수님을 직접 봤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갔을 때 저도 그 자리에 있었죠. 제일 앞에요. 근데 그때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칼로 제 귀를 탁 하고 내리쳤는데 그만 제 귀가 잘려버렸지 뭐예요. 근데 글쎄 예수님께서 땅에 떨어진 제 귀를 주워서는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다시 탁 하고 붙여주셨지 뭐예요. 감쪽 같았어요. 보세요. 흉터도 없잖아요. 아니, 반응이 왜 이래? 안 놀라워요? 친구들, 보고도 못 믿겠어요? 아니, 믿음이 왜 그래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면 어떻게 이런 일을 하시겠어요?
나는 보았지 사랑 많고 친절한 예수님, 그분을 미워했지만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여 주셨네. 날 만지시고 깨끗게 하셨네. 예수님 그와 같은 분은 없네. 예수님 그와 같은 분은 없네. 다시 보고 싶은 나의 예수님, 예수님 보고 싶어.
아, 또 예수 무덤 좀 지켜야지. 어라, 이건 뭐지? 또 자잖아. 하나, 둘, 셋!
아우, 잠깐 잔다는 게 벌써 해가 저기 들판에 떴네.
아우.
나 자는 동안 별일 없었지?
아이, 아무 일 없었지. 아니, 죽은 사람이 하늘로 솟겠어, 땅으로 꺼지겠어. 아무 일 없었어.
요 무덤에 있는 예수 환자가 살아있을 때 뭐라 했는지 아나?
뭘 했는데?
내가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그랬다네.
<laughs> 웃기는 소리 하는 건 괜히 웃겨. 말도 안 돼.
안 되고 말고 정말 웃기는 소리야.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는 말은 들어본 적도 없어. 아무리 하나님이라 해도 그런 일은 못하실걸. 내 눈으로 보지 않는 한 일도 이루어지지 않는 한 절대 믿을 수 없어. 절대로 나는 믿을 수 없어. 절대 믿을 수 없어. 절대로 나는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어. 아, 나 참, 그런 정신 나간 소리 때문에 우리가 이런 고생을 해야겠어?
아이, 그냥 우리 위에서 시키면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우리 예수 죽은 지 오늘이 며칠째인가?
잠깐만 기다려봐. 1 더하기 1은 귀염.
2 더하기 2도
귀염. 3 더하기 3은?
잠깐만, 잠깐만. 오늘이 예수가 죽은 지 3일째야, 3일째.
아이고, 3일째. 우리 예수 죽은 지 3일째. 아이고, 우리 예수 오늘
부활다! 일어나시겠구만. 우리 예수가 살아나는지 한번 지켜보자고.
그러자고.
아.
에헤이, 또 왔네, 또 왔어.
예수님, 이렇게 돌아가시면 저희가 어떻게 살라고요?
에이.
마리아.
뭐야 이거?
두려워하지 말아요.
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찾고 있죠?
네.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아요. 다시 살아나셨어요. 와서 예수님이 누우셨던 무덤을 보세요.
어? 어떻게 된 거죠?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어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여기 계시지 않아요.
뭐라고요? 그럼 저희는 어떻게?
어서 가서 이 기쁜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하세요.
요한나, 들었죠? 나만 들은 거 아니죠? 네, 저도 들었어요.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어서 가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해요. 어서 가요.
아유, 피곤해.
대제사장님!
뭐야, 왜?
대제사장님!
어허, 말을 해.
대제사장님! 큰일 났어요!
큰일이라니?
예수의 무덤이!
무덤이
답답해. 그러니까 예수의 무덤이 활짝,
활짝
활짝!
아주 활짝 열렸습니다.
열렸어요!
왜 열려 그게?
예수의 시신도 없어졌어요. 없어졌어.
뭐라고?
없어졌어.
누가 훔쳐갔어?
아,
아니, 그게 아니고 막 흔들리더니 예수 무덤 앞에 이제 우와, 바위가 제 눈으로 봤어요.
그럼 흔들리더니 자기가 에이, 잘못 봤겠지.
봤다니까요.
눈이 잘못된 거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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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이러더라고요. 그 예수가 3일 만에 살아난다는 그 말 사실이었어요. 사실이었어요. 주여.
너희들 조용하지 못해? 이 사실을 다른 사람들이 알아선 안 된단 말이야. 너희도 입조심 잘해야 한다. 안 그러면 너희도 무사하지 못할 줄 알아. 알았어? 잘 들어. 예수는 살아난 게 아니라 그 제자들이 와서 예수의 시체를 훔쳐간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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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알았지?
잘 들어봐.
훔쳐간 거야.
훔쳐간 거래.
훔쳐간 거야.
훔쳐간 거야.
알았지? 너희들도 훔쳐간 거야.
훔쳐간 거야.
어? 훔쳐간 거야. 훔쳐간 거야.
요한!
마리아, 무슨 일 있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네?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요!
에이, 아니, 마리아 왜 이래요? 그래요, 얼마나 충격이 크시겠어요. 나도 이렇게 슬픈데 나도 그렇게 믿고 싶다니까요.
정말? 왜 못 믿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다고 그렇게 약속하셨잖아요. 기억 안 나요?
정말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예수님이?
이대로 있을 순 없어. 우리 예수님을 만나러 가야겠어요.
그래요.
예수님!
예수님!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라. 내가 말한 모든 것을 지키도록 가르치거라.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겠노라.
여러분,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사실을 믿는다면 지금의 이 어려움 때문에 더 이상 슬퍼하지 않아도 된다고요. 왜냐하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다시 살아날 수 있는 희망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다시 오실 거예요. 우리 그때까지 부활의 예수님을 온 세상에 전해요.
우리 다 함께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할게요.
하셨네.